전 세계에 계신 씨비엔 청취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오월 칠일 안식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코앞의 도움입니다. 오늘의 주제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시온산에 이르렀으며 살아계신 하나님의 성, 하늘의 예루살렘에 이르렀습니다. 이곳은 수많은 천사들이 기뻐하며 함께 모여 있는 곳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찬미가 사십일 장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이 찬미 함께 부르시고 아침 기도력 말씀 묵상하겠습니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어둡던 이 땅이 밝아오네. 슬픔과 애통이 기쁨이 되니 시온의 영광이 비춰오네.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매였던 종들이 돌아오네. 옛날에 선지자 예언한 대로 만민이 다같이 영광 보네. 보아라 광야에 화초가 피고 말랐던 시냇물 흘러오네. 이 산과 저 산이 마주쳐 울려 주의 은총을 찬송하네. 땅들아 바다야 많은 섬들아 찬양을 주님께 드리어라. 싸움과 죄악이 넘치던 땅에 찬송이 하늘에 사무치네.
엘리사의 사환은 도단성을 에워싸고 있는 아람 군대를 바라보고 이러한 말을 했습니다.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엘리사의 사환이 이러한 절망적인 탄식을 하게 된 이유는 도단성을 둘러싸고 있는 아람 군대 때문만은 아니었죠. 그 사환이 그런 감정을 느끼게 된 이유는 그가 아람 군대와 더불어 도단성 안에 이스라엘 군대도 여러 번 쳐다보았기 때문입니다. 정확히 세어볼 필요도 없을 정도로 압도적인 병력의 차이에 사환은 그만 모든 희망을 잃고 말았습니다. 그 사환이 믿음이 없는 졸장부였기 때문에 그러한 절망 가운데 빠졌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 사환은 누구나 했을 법한 판단을 했던 것입니다. 그저 바라본 대로 판단했습니다. 압도적인 열세 앞에서 인간은 당연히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시각 그 사환의 주인인 엘리사 선지자는 느긋합니다. 오히려 사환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다독입니다. 사환은 그 엘리야의 느긋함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그 여유로움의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저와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원컨대 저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사환의 눈을 여심해 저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열왕기하 육 장 십육 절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여유로웠던 이유는 보지 못한 승리를 상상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산에 가득한 하늘의 불말과 불병거를 아람 군대와 비교해서 바라보니 이건 질 수가 없는 전쟁이었습니다. 그 수적 질적 우위는 엘리사에게 평안함을 선물했고 하나님의 군대를 함께 바라본 사환 동안 그 편안함을 함께 만끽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하여 중요한 한 가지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결코 불리한 상태에서 싸우시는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늘의 본문입니다.
사탄이 하나님 앞에서 지위를 잃었을 때 천사 삼분의 일도 하늘에서 반역했다. 그 꼬리가 하늘의 별 삼분의 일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사탄이 타락했을 당시 하늘의 천사가 몇이나 있었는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분명 매우 많은 수였다. 그러니 이 세상에 이다지도 죄악이 넘쳐나는 것이다. 악에 빠진 천사들은 수십억 악인을 발판 삼아 엄청난 악행들을 부추길 수 있다. 그럼에도 좋은 소식이 있다. 고약한 악마가 엄청나게 많지만 거룩한 천사는 그보다 훨씬 더 많다는 것이다. 선지자 다니엘은 천사의 수가 천천이요 만만이라고 했다. 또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는 그들을 수많은 천사들의 무리라고 묘사한다. 수많은 천사의 무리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일손이 모자랄까봐 걱정할 필요가 없다. 수많은 천사들의 무리 덕분에 하늘은 도움을 제공할 여력이 충분하다. 사랑하는 청취자 여러분, 때때로 홀로이 신앙하는 기분 때문에 좌절하신 적이 있지 않으십니까? 이미 나의 삶의 죄의 습성이 너무도 깊게 뿌리박혀서 결국 패배하는 인생이 될 것이라는 생각 가운데 자포자기하며 살아가실 때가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만약 그런 적이 있으시다면 육적인 눈이 아닌 믿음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봅시다. 우리의 예상과는 관계없이 하나님의 군대는 수적으로 사단의 군대를 압도합니다. 질적으로도 비교가 되지 않아 무조건 승리하는 군대. 이미 대쟁투에서 승전보를 전한 군대. 그 군대가 바로 여러분들의 아버지의 군대입니다. 그 강력한 천사들의 군대가 여러분들의 삶의 코앞에서 도움을 주고 있으니 엘리사의 여유로움을 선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늘 승리의 확신 가운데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큰 화재로 인하여 슬픔 가운데 첫 안식일 예배를 드릴 원주 새하늘교회 성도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니다.
평강의 왕이시여, 그들에게 은혜와 평안의 안식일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을 위해 끊임없이 기도하고 후원할 전 세계의 성도들이 있고 그들을 돕고 있는 천천만만의 천사들이 있으며 그들을 눈동자와 같이 살피시는 우주의 왕이 계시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원주 새하늘교회 성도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성전을 회복하는 모든 과정이 주님 안에서 형통함을 입어 이전보다 더욱 아름답고 복음의 힘을 더욱 크게 세상에 나타내는 하나님의 전이 건축되도록 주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비록 우여곡절이 있을지라도 결국은 승리하는 백성이 될 것이라는 오늘 기도력의 말씀을 잊지 않는 원주 새하늘교회와 전 세계 재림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우리의 구원자요 승리의 깃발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